상대방으로부터 받아야 하는 채권이 있는데 재산을 어디에 숨겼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오늘은 내가 상대방이 숨겨놓은 재산을 찾아야 되는데 제도적으로 찾을 수 있는 건 거의 다 찾은 것 같다. 그런데도 분명히 숨겨놓은 게 맞는 것 같은데 안 나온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디를 찾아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상자산을 떠올리실 텐데, 가상자산은 국내 가상자산이나 아니면 해외 주요 거래소의 가상자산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협조가 원활하게 이루어져서 찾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콜드월렛에 숨겨놓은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찾기가 어렵고, 이런 경우에는 이더스캔이나 아니면 체이널리시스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상대방이 가상자산 지갑을 추적해서 찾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땡땡페이, 요새 이런 것들 많이 쓰죠. 이렇게 선불전자지급수단에 수천만 원씩 충전해 놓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보통은 놓치기 쉬운 포인트니까 반드시 확인해 보시고, 온라인 투자연계금융업, P2P 금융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예치해 놓은 것도 쉽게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상대방이 계좌거래 내역을 확인하셔서 어느 P2P 회사를 쓰는지 봐서 그곳에 조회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요. 은행에 가시면 보안계좌를 개설해 주세요 라고 해서 개설되는 계좌가 있습니다. 이 보안계좌는 전자금융거래법상 인터넷 뱅킹이 안 되는 거죠. 이런 계좌의 경우에는 이렇게 전산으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또 발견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놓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기에 대해서 관련 기관에 직접적으로 법원으로부터 명령을 받아서 확인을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